안녕하세요. 다정하우스의 김성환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인천 중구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에 답사 나왔고요. 여기 이쪽으로 가시면 큰 길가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여기서 도보 5분 거리에 이마트 이용 가능하고요. 숭의역 도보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해당 매물 같은 경우는 이제 나홀로 아파트면서 입주금 같은 경우는 이제 무입까지도 최대 가능하니까 내 집 마련 걱정이신 분들은 요 집 한번 구경해 보시고 매매하시는 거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필로티로 되어 있는 자주식 주차고, 여기 지하로 내려가는 이제 지하 주차장도 있어요. 안에 내부 구경하시죠. 자, 내부 먼저 구경하시죠. 여기 신발 신는 곳, 여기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보면 거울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3단 중문으로 되어 있는 거, 3단 중문 시공되어 있고, 구조는 뭐 이제 이렇게 복도식으로 살짝 되어 있으면서, 첫 번째로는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래도 좀 넓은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 이제 복도 조금 지나면은 왼쪽에 다용도실 있고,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니어서 이제 세탁기나 이런 거는 충분히 다 들어가는 곳이고, 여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복도 다 나오면 왼쪽에 이제 주방이 있는데, 요즘 아일랜드 식탁은 이렇게 무릎 들어가게 공간 있고, 여기 냉장고 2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싱크대, 인덕션 들어가 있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천장은 이제 우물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아트월 반대쪽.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시공 하나 되어 있고, 여기 이제 공기 환기되는 거, 자동 공기 환기되는 시스템 여기 하나 들어가 있어요. 샤시 옆에. 여기가 이제 안방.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안방 옆에 이제 다용도실 하나 더 있어요. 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에는 괜찮고 저쪽에도 환기창 하나 또 있네요. 그리고 안방 옆쪽으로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이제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대 있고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도 샤워나 이런 거가 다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은 나오고요. 무입으로 가능하고 여기 이제 OP 등기도 있고 아파트 등기로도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지 말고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